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광명 특선급 삼 부 십이 라운드부터 십육 라운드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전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예선 준결승전 뭐 치열하게 접전이 펼쳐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십사 라운드가 다소 좀 이변으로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건수하고 김우겸 김포팀 협공이 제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물론 내선을 함께 잡긴 했습니다만 시속 자체가 나오질 않았어요. 양승원이 넘어섰고 양승원의 뒷자리를 박건희가 초반 막혀 나가다 보니까 양승원과 박건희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승원하고 이재림의 동반, 동반 입상 한번 노려는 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어, 박건희가 이 차권 타이어차로 이재림이 어, 삼 차권 만족하면서 다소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대망의 그랑프리 십오 라운드 어, 전일 예선전 때 어, 김우겸이 어, 결승 가고 전원규까지 결승 갔었더라면 정종진 충분히 어, 임채빈 꺾고 오랜만에 그랑프리 우승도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어, 김우겸이 고전을 했습니다. 전원규도 정종진에게 자리를 양보했어야 되는데 어, 본인이 앞선에서 경주를 끌고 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어, 정종진이 힘을 쓰다 보니까 어, 이 착만 해도 결승 갈 수 있는 상황에서 어, 삼 착으로 밀려나면서 결승을 못 갔습니다. 그, 어, 김우겸하고 뭐 전원규가 빠지다 보니까 임채빈의 연대 세력들이 대거 어, 결승전 진출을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수적인 면에서 어, 수성팀 세 명에서 세 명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정종진 아무래도 그랑프리 경주 풀어나가기는 상당히 좀 어, 쉽지만은 않은 상황의 아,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어, 지종원의 삼 조 뭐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말씀드리면 류재열, 원준호, 김우겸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류재열, 원준호, 김우겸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특성급 십이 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어, 십이 라운드 박건수 어, 전일 어, 좀 화끈하게 본인 스타일대로 경주를 풀어나갔었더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나 좀 타이밍을 재다가 보니까 어, 김우겸이 박건수를 좀 기다리질 않았습니다. 결국 어, 김우겸이 박건수를 끌어내는 어, 경주로 어, 진행이 됐는데 어, 바, 김우겸이 내선에서 갇히고 말았습니다. 양승원이 어, 상당히 좀 욕심을 냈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양승원의 몸 상태도 어, 좋았었던 것 같아요. 박건수 시속도 안 나오고 어, 양승원에게 저치기 당하다 보니까 아, 상당히 좀 아쉬움을 많이 남, 남겼었던 박건수. 금일 또 어, 김포팀 어, 세 명, 또 어, 신사팀 네 명의 라인 맞대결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박건수가 과연 엄정일, 김민균과 과연 협공을 펼쳐나갈 수 있느냐, 이태호가 박건수의 뒷자리를 꿰찰 수 있느냐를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박건수 입장에서는 협공이 된다면 엄정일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어, 금요 경주 때 엄정일이 마크 정충규와 싸움에서 지켜내면서 따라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금일도 박건수, 엄정일 뒤다 붙이게 된다면 이태호가 몸싸움 걸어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어, 박건수하고 엄정일의 동반 입상 쪽에 박건수하고 엄정일의 동반 입상 쪽이 아무래도 경제 중심으로는 안정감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이태호가 어, 그 일 년 전 특성급에 있을 때 몸 상태만큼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몸싸움에 강하고 받아가는 작전 펼쳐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어, 김민균하고 엄정일 특히 타종전으로 이태호가 충분히 박건수의 뒷자리 꿰차게 된다면 어, 쫓아나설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박건수하고 이태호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건수가 이태호를 챙겨나갈 리는 없죠. 챙겨주게 된다면 엄정일 마크 지켜내게 된다면 금요경주처럼 적극적인 몸싸움 펼쳐나가게 된다면 쫓아나설 수 있는 것 같아요. 박건수도 금일만큼은 좀 타점 잡는 데 있어서 수월하다는 점에서 박건수의 선전 가능성 기대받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어 좀 어 비선수 출신에다가 처음으로 어 그랑프리 준결 같은 큰 경주에 올라가다 보니까 어 본인이 좀 흥분했는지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서 경주를 풀어나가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박건수. 하지만 어 금일은 편안하게 경주 풀어나가게 된다면 엄정일 확실하게 챙겨나가는 작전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상황에 따라서 뭐 빨랫줄 경주라고 한다면 뭐 김민균도 충분히 착순권 진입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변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정현수도 선행감이 괜찮아요. 이태호가 몰고 가고 이성용하고 어, 이육동이 쫓아나서는 겨주될 어, 이육동이 쫓아나서는 겨주가 되게 된다면 박건수가 어, 아무래도 어, 몸싸움에서 넘어서지 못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육동이 정현수 상대로 어, 취입해 나가는 이태호와 아, 이, 아, 이태호가 정현수 상대로 취입해 나가는 이태호하고 정현수죠. 어, 이태호 뒷자리를 이성용이 막혀 나갔을 때는 어, 신사 완승 이들 중심으로도 삼박승 좀 과감하게 한번 노려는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뭐 전일은 박건수 다소 좀 생각이 많았, 많다는, 많았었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많이 남겼어요. 하지만 뭐 금일만큼은 라인 대결이긴 합니다만은 전반적인 시속에서 월등하기 때문에 엄정일, 김민균 둘 중에 한 명 확실하게 챙겨 나가는 작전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엄정일이 금요 경주처럼만 승부욕 발휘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박건수, 엄정일, 김포 완승 깔끔하게 상황에 따라서 김민규까지 마무리가 될 가능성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어, 십삼 라운드 어, 이번 편성 어, 특우죠. 어, 일반 레이스에서 우승한 선수들, 어, 전일 또 예선전에서 아쉽게 강급된 선수들 어, 좀 편성이 돼서 어, 접전 펼쳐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어, 김옥철 입장에서 원준호 활에 나가면서 어, 조지현, 어, 김준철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상당히 좀 유리한 입장에서 어, 견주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문제는 어, 이재림하고 어, 최종근 여기에 김지광이 연합 펼쳐나가게 된다면 특히 이재림 몸싸움에 상당히 능합니다. 어, 조지현의 선행, 김준철의 선행, 원준호의 선행과 김옥철의 선행 활용해 나가게 된다면 이재림 직선 추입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김옥철이 결코 쉽게 경주를 풀어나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원준호가 힘을 쓰게 된다면 어, 김옥철이 어, 김옥철이 이를 활용해 나가는 경주 펼쳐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조지현이 막해 나가고 김준철이 앞선에서 좀 어, 힘을 쓰는 어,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 어, 상당히 높은 어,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준호가 어, 직전에 차 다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금일만큼 화끈하게 힘을 쓰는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전일처럼만 때려만 준다면 김옥철이 어, 전일은 예선전에서 팀 선배 어, 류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힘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금일은 몰고 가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직선 취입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옥철과 원준호의 동반 입장 쪽에 김옥철과 원준호의 동반 입장 쪽 어, 견제 중심 가져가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김옥철의 뒷자리는 아무래도 타종전으로 이재림이 후미권 막혀나가는 격전, 경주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일 어, 광명 특성급 십사 라운드 준결승전 이 차전 상당히 좀 아쉬웠던 게 양승원과 이재림의 동반 입장 한번 어, 공략을 해보자 말씀드렸었는데, 아, 이재림이 타이어 차이로 어, 바, 박건희를 넘어서지 못하면서 삼 차권에 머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직선 추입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몸싸움만 아니었었더라면 충분히 이재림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어, 직선에서 차 나올 수 있는 이재림이기 때문에 이재림이 승부역발에 나가게 된다면 최종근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조지현이 좀 서두를 것 같아요. 이럴 이재림이 몰고 와서 직선 추입발 살려나가는 어, 경주 펼쳐나가게 된다면 노조 완승이죠. 이재림하고 최종근입니다. 이재림하고 조주현 정도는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어, 편성의 경주인 만큼 이번 편성 이재림과 어, 어, 최종근이에요. 이재림과 조지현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에 따라서 뭐 이들 중심으로도 어, 기대해보고 싶은, 기대할 수 있는 편성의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준호가 타점만 잡아 나가게 된다면요, 아무래도 어, 김옥철이 이를 활용해 나가는 작전 충분히 가능하고 외선에서 이재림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조지현까지 후미권 빨래줄 경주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이재림이 가면 최종근이 따라 나서는 경주도 충분히 가능한 만큼 삼복승에서는 이재림과 최종근 묶어서도 공략을 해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원준호가 어, 생각이 많아지게 된다면 김옥철까지 힘든 경주가 될 수밖에 없죠. 이재림이 유리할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전일처럼 시원스럽게 힘을 쓰면 김옥철이 원준호 활에 나가면서 짧게 취입해 나가는 작전은 아무래도 기본적인 전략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어, 십사 라운드 어, 이번 편성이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전원규 어, 정종진에게 자리를 양보했었더라면 전원, 어, 정종진의 뒷자리를 막해 나가면서 어, 이 차권까지도 어, 결승도 갈 수 있는 어, 상황이었었습니다만 정종진에게 자리를 양보를 하진 않았습니다. 본인이 힘을 쓰려고 했었었는데 결국 힘을 쓰지도 못하고 어, 삼, 삼 차권에 만족하다 보니까 결승가지 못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하지만 최근 들어서 확실하게 전원규가 몸 상태가 좋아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손재영이, 손재영, 어, 권혁진, 문희덕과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일단 손재영이 자리 잡게 된다면 전원규가 자리 잡고 문희덕이 자리 잡았을 때는 권혁진이 자리 잡고 좀 끌어내서 받아가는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어, 성낙송하고 박건희하고 홍희철이 과연 덮고 시작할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건희가 힘을 써야 되는데 힘을 써, 힘을 쓰는 경주는 다소 좀 어, 부족한 게 많아요. 성낙송도 어, 팔 주 만에 출전이기 때문에 연이틀 어, 경주간 보면 상당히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금요 경주 때 황인영만 따라가다가 어, 아쉽게 아쉬움을 남겼었고, 전일은 또 무난하게 우승을 찾아 나가긴 했습니다만 화끈하게 때려줄 만한 선수가 없다는 점에서 어, 성낙송 어, 경주 풀어나가기는 어, 쉽지만 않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손재영이 금요일만큼 좀 힘을 쓰는 어, 경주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직전의 차는 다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어, 전일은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손재영이 힘을 쓰고 전원규가 몰고 가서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어, 전원규하고 손재영의 전략적 연합도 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이란 점에서 전, 어, 전원규하고 어, 손재영의 동반 입상 쪽에 아무래도 문희덕이 전원규 뒷자리를 막혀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성낙송이 문희덕과 몸싸움에서 문희덕을 쉽게 밀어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만큼 문희덕 이번에 차 몸 상태 괜찮다는 점에서 전원규하고 손재영의 동반 입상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뭐 전원규 뒷자리는 아무래도 성낙송이 꽤 차는 견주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몸싸움에서 밀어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성낙, 전원규하고 성낙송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전원규 입장에서 철저하게 성낙송 견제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직접 해결하려고 어, 손재영을 뒤에다 붙이는 견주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손재영 살짝 쉼 나오기만 하면 되죠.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손, 전원규하고 어, 손재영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는 어, 전원규하고 어, 성낙송 꽤 찰 수 있는 어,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뭐 순리대로 간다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어, 전략은 어, 기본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성낙송이 꽤 차지 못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전원규 뒷자리는 문희덕이 막혀 나가면서 손재영까지 어, 비노조 완승까지도 어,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면서, 연이틀 박건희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어요. 뭐 전일도 이 차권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점수가 안 됐어요. 어, 이, 네 명, 이 차권 진입한 선수 네 명 중 득점이 가장 낮은 선수 한 명은 어, 결승 못 가는데 박건희가 득점이 가장 낮았습니다. 아쉬움을 남겼었던 박건희.
힘을 쓰는 작전 펼쳐나가게 된다면 성낙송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홍희철까지 막혀 나가게 된다면 뭐 후미권에서 어, 홍희철이 어, 견제만 적절하게 해준다면 전원규도 못 넘고 손재영도 못 넘습니다. 어, 성낙송이, 어, 성낙송이 몰고 가서 살짝 추입해 나가는 성낙송이 내게 넘어서게 된다면 홍희철이 후미권 막혀 나가면서 노조 완승으로도 충분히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건희가 선행 나섰을 때 과연 끝까지 버텨낼 수 있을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연이틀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짧은 승부였었다는 점, 추입과 마크였었다는 점에서 때리긴 다소 좀 버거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손재영이 힘을 쓰면 전원규가 몰고 가고 어, 상황에 따라서 문희덕이 성낙송에게만 몸싸움 밀려나지만 않는다면 비노조 완승까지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선급 어, 결승 어, 십오 라운드 어, 그랑프리 결승이죠. 어, 과연 임채빈이 어, 이, 어, 우승을 차지해 나갈지, 얼마 전 대상에서 어, 정종진이 임채빈을 꺾었었던 것처럼 이 정종진이 다시금 왕자를 차지해 나갈 수 있느냐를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앞선에서 뭐 언급했었습니다만 어, 김우겸이 어, 결승 올라가고 전원규까지 올라갔었더라면 정종진 충분히 어, 해볼 만한 어, 편성이었었는데 어, 다 아쉽게 김우겸이 결승 못 갔고 전원규도 결승 못 갔습니다. 그 덕분에 임채빈 입장에서는 석희은, 유재열, 어, 수성팀 선수가 세 명이나 출전하고 있는 만큼 상당히 좀 유리한 어, 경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뭐 정종진이 절대 불리한 상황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연대세로 어, 공태민이 있는 상황이라는 점, 양승원도 이번 회차 아무래도 어차피 수성 자리 잡고 정종진 자리 잡게 된다면 후미나 앞이, 앞 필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양승원이 힘을 쓰거나 정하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또 어, 서두르는 작전 펼쳐나가고 정종진이 몰고 가게 된다면 임채빈이 넘어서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변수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는 아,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전반적으로 두 선수 어, 두 선수가 어, 전일 비슷한 상황에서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시속은 좀 어, 임채빈이 좀 더 앞서 나갔었다는 점이죠. 아무래도 날씨가 좀 쌀쌀하다 보니까 어, 시속감이 썩 좋지, 여름 때처럼 시속감이 썩 좋지 못한 어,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만 전반적인 컨디션, 협공 세력만 놓고 본다면 임채빈이 유리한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두 선수가 아무래도 어, 타협점을 찾아 나갈 것 같아요. 어, 정종진이 앞장서고 임채빈이 자리 잡고 류재열 순으로 경주가 흘러가도 되고, 임채빈의 뒷자리를 정종진이 막혀 나가면서 어, 임채빈이 뭐 양승원이라든지 정하늘로 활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래저래 두 선수의 동반 입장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임채빈과 정종진의 동반 입장 쪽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복승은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류재열도 마크 추입은 좀 곧잘 하다는 점, 어, 임채빈의 뒷자리를 뭐 류재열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어, 얼마든지 어, 이 정종진이 선행 나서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임채빈이 세게 넘어갔을 때 뭐 류지열까지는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요, 아무래도 어, 어, 임채빈과 류지열의 동반 입상 정도는 차선으로 가져오는 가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임채빈과 정종진 어, 타협점 찾아나가면서 나눠 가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임채빈이냐 어, 정종진이냐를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아무래도 연대 세력적인 면에서 어, 임채빈이 어, 좀 더 유리한 편성인 만큼 임채빈이 이번 그랑프리만큼은 상당히 좀 유리한 편성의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어, 반대로 어, 정종진을 어, 임채빈이 앞에다 두는 경주를 계속해서 펼쳐나갔습니다. 류지열이 어, 마크에 나가게 된다면 어, 공태민이 앞선에서 자리 잡거나 양승원이라든지 정하늘이 치고 나가는 과정으로 경주가 흘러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정종진이 이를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가게 된다면 어, 임채빈이 오히려 타이밍 재다가 고전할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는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뭐 정종진 뭐 우승도 어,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종진이 우승을 하게 된다면 배당 공략으로 한번 가져가 보고 싶습니다. 어, 아무래도 정종진이 가게 된다면 공태민은 이래저래 후미권 막혀나가면서 쫓아나서는 경주가 가능하죠. 정하늘이 어, 직전 대산처럼 서두르게 된다면 정종진이 몰가서 타이밍 짧게 가져간 작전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어차피 임채빈하고 정종진 어, 극저 배당은 빨려 나갈 가능성이 높은 어, 상황의 경주라는 점 어, 인데 좀 어, 과감하게 노려본다면 정종진하고 공태민이죠. 정정, 정종진하고 정하늘 정도는 어, 수도권 선수들의 협공 가능성 정도는 좀 어, 공격적으로는 어, 과감하게는 한번 노려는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래저래 전반적인 분위기가 임채빈하고 정종진, 임채빈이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성의 어, 경주다. 분명한 건 어, 어, 임채빈이 확실하게 유리한 건 맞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선급 어, 십육 라운드 어, 김태범 어, 전일 마크로 갔습니다. 하지만 직선에서 정하늘에게 잡혔어요. 어, 십삼 라운드 어, 임채빈하고 어, 정혜민, 임채빈하고 정하늘의 선전 한번 기대해보자 말씀드렸었는데, 김태범 직선에서 잡히면서 정하늘이 어, 결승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금요 경주에서는 임유섭을 넘어서지 못했고 전일 또 잡히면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김태범. 하지만 어, 편성면에서는 여유가 있습니다. 임유섭을 다시금 활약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임유섭이 힘을 쓰면 김태범이 몰고 가죠. 어, 조용환하고 김영수가 후미권 막해 나가는 작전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유섭 앞에 김영수가 자리 잡았을 때는 또다시 임유섭이 재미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소 좀 신중함이 요구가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무래도 김태범이 금요 경주 때 춤이 나지 못했기 때문에 금요만큼은 좀 집중력 발휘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임유섭만 타겟으로 하는 어, 직선에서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뭐 동, 동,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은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김태범과 임유섭의 동반 입장 쪽에 우선하시되 추입 나오지 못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복승까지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김태범과 임유섭의 동반 입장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조용한 어, 전일 나름 어, 병주 태우면서 삼 차권 선전 펼쳐 나갔습니다. 어, 김태범하고 어, 조영환이 연합 펼쳐 나가게 된다면 뭐 수도권 협공에 동반 입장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태범이 임유섭을 활용해 나가는 경주가 기본이 돼야 될 것 같고, 넘어서면 조용환 불러들이는 경주가 우선이 돼야 되는, 우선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변수 가능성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어, 임유섭이 어, 금요 경주 때 짧게 가니까 김태범이 넘어서질 못했어요. 어, 김태범이 또 어, 김포팀 또 호흡을 맞춰 나가거나 또 조용환하고 효과 펼쳐 나가려고 하게 된다면 오히려 임유섭이 후미권에서 저치기 타임 잡아 나가거나 김영수를 상대로 좀 짧게 가져간 작전 재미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임유섭하고 김명수 어, 뒤늦게 외선에서 나올 선수는 조용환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좀 어, 과감하게 한번 노려본다면 김태범 중심으로 배당이 팔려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만큼 임유섭과 김명수죠. 임유섭과 조용환 정도는 어, 삼복승도 이들 중심으로 과감하게 한번 노려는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비노조 선수로 구성된 편성입니다. 김태범 어, 컨디션 괜찮아요. 임유섭을 타겟으로 하게 된다면 어, 직선 추입은 충분히 무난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추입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복승까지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광명 특성급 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좀 어수선한 어, 삼 라운드하고 어, 십삼 라운드하고 십사 라운드가 어, 상당히 좀 어, 접전으로 흘러갈 수 있는 만큼 어, 배당 가능성 충분히 어, 생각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올 한 해 며칠 남지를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다 어, 성취하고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